이철입니다. 다들 지부에 이런저런 일정이 많으실 텐데도 불구하고 교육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우리 참여하신 동지들한테 정말 잘 선택하셨다는 말씀과 함께 존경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노조활동이라는 게 보통 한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교섭활동, 또 조직활동, 교육활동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. 어느 하나 안 중요한 게 없는데 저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교육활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실 수석부위원장의 교육활동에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고요. 제대로 배우지 못하면 제대로 대응하기가 되게 힘듭니다. 특히나 우리가 뭐 교육 중에서도 여러 가지 교육이 있지만 법률 교육은 그때그때 법 변경 사항이나 또 제도나 지침, 고시의 변경 사항, 또 판례의 변동 사항이 수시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우리 모든 간부들이 가장 열심히 저는 이 법률 교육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다른 많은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법률 교육에 오신 것을 정말 잘 선택하셨다고 처음에 말씀드린 거고요. 우리 흔히 이런 말 하잖아요. 양 당사자 간에 분쟁 생기면 뭐대로 하자 그래요? 법대로 하자 그러잖아요. 근데 실제 노사관계에 있어서도 우리가 잘 몰라서 회사에 속는 것도 되게 많습니다. 우리가 잘 몰라갖고 회사가 아니 법상 이래요 이러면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간 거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안 그런 게 태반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법률적으로 잘 배우고 잘 무장해야 우리 조합원들의 권익을 지키는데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주시고, 오늘 법률 교육이 그렇다고 재밌지는 않아요. 재밌지는 않겠지만 정말 피가 되고 뼈가 되고 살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내 조합 활동에 큰 기틀이 된다는 생각 가져주시고 함께 교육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잘 선택해 주신 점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오붓하게 교육하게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여력이 되면 법규 세미나도 이제 이슈 관련된 거 갖고 계속 진행했었는데, 원래는 사실 뭐 법률은 여력도 안 되고 아시겠지만 지금 뭐 거의 저 혼자 이제 하다가 이제 올 4월에 이제 새로운 노무사 바뀌니까 여력이 안 돼갖고 좀 집중되는 어떤 이슈 관련된 세미나는 진행을 원래는 못했고요. 법률학교는 그래도 이제 어쨌든 의무적으로 해야 되고, 그래서 하반기 법률학교를 지금 하고 있는데, 원래는 좀 주제를 그래서 사실 보시면 매일 반복돼요. 우리 노동법이라는 게 범위가 바운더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원래는 그래도 이제 집단관계, 뭐 노조법 관련된 것보다는 일반적인 근로기준법 관련해서 개별관계 관련된 거를 좀 기본적인 어떤 노동법 소양을 좀 교육시키고자 주제를 잡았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 교육할 부분은 사실 우리가 업무상 재해, 산업안전 업무상 재해 관련된 건 아마 교육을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. 잘, 그죠? 왜냐하면 우리 사무금융노조 산하 이제 사업장들이 산재 관련된 부분은 사실 저희들한테는 거의 상담하거나 질의하는 부분이 거의 없었어요. 근데 사실 뭐 앞서 초에 아마 그 권두섭 변호사님한테도 1년에 우리 사망사고가 산재로 돌아가신 분이 아시죠? 어마어마하거든요. 하루에도 아마 평균 한 2명꼴 정도는 돌아가세요. 그러니까 아침에 회사 갔다 오고 인사하고 나서 못 돌아오신 분이 하루에도 2명 이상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. 우리나라 처진에서. 심각하거든요. 근데 우리 사업장들은 사실 그런 사망사고나 사고가 그렇게 많이 발생 안 하다 보니까 사실 업무상 재해나 산업안전 관련된 게 그다지 우리도 주요 쟁점으로 생각 안 하고, 교섭상에서도 일부 이제 산업안전보건법이 강화되면서 아마 좀 큰 사업장, 300인 이상 사업장 아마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아마 지금 해갖고 하고 계신 것 같은데, 그래도 우리 사무금융 조직 아마 산업안전 관련돼서도 그다지 좀 중요하게 생각 안 하지. 왜냐하면 사무직이고 이러다 보니까 안전 관련된 거나 업무상 재해가 많이 발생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가 좀 소홀히하는 부분이 있는데, 그래도 우리가 업무상 재해가 어떤 거고 산업안전 어떤 거를 기본적으로 좀 알고 계셔야 되고, 간혹 저한테 이제 본인이 아니고 물어보신 대로 질의하신 분이 있더라고요. 내 아는 분이 뭐 산재를 당했는데 우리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산업재해, 우리가 산업재해라 그러죠. 근데 업무상 재해, 일을 하다가 사고상 다치시거나 아니면 질병을 통해서 다치시거나 또 심한 경우 사망사고까지 이런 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규율하는 게 이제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이하 뭐 있습니다. 관련돼서 이제 우리 내부에서 보다는 이제 좀 외부 전문가를 모시고 하려고 하고, 또 이분이 예전에 우리 사무금융에 잠깐 계셨다 하더라고요. 네, 생명 좀 그래서 민주노총 법률원에 지금 계시고요. 고관우 노무사님이라고 모시고 업무상 재해 요구 관련된 절차들이나 어떤 것이 좀 교육을 진행하고자 합니다. 네, 모시겠습니다.